자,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대. 자, 그 반원 위에 어떤 점 P를 잡아서 그때 PAB 이 각도가 24분의 7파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대요. 여기 수직이죠. AB고, 자, PA 제곱 더 곱하기 PB 제곱인 얘일 때 AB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AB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PA 길이는 뭐예요? L 코사인 24분의 7파이고 PB의 길이는 L 사인 24분의 7파이예요. 그쵸? 자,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PA 제곱은 L 제곱에 전체 제곱을 할게. 얘 제곱 더 곱하기 얘 제곱이죠. 그치? 사인 제곱 24분의 7파이 곱하기 코사인 제곱 24분의 7파이 이렇게 되고, 자, 우리 암기한 제곱이 바깥에 뺐는데, 자, 바깥으로 빼봅시다. 제곱을. 자, 제곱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고 암기한 공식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 2면 여기 2분의 1 이렇게 되죠. 자, 그럼 4분의 L제곱 사인 2배 12분의 7파이의 제곱이 되죠. 자, 12분의 7파이는 뭐예요? 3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죠. 그쵸? 우리 암기한 그 공식 이용하면은 풀 수가 있습니다.